아, 패지족도 사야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. 펫은 펫은 이쁜 애 누구를 키울까? 궁수랑 잘 어울리는 펫 뭐 있을까요? 궁수랑 잘 어울리는 펫. 궁수하면 매 같은 건 없겠지? 매는 없는데? 디노 걸이요? 너무 못생겼는데? 답정너인데 그냥 하고 싶은 거 사라고? 아니 그냥 뭔가 좀 잘 어울리는 아이디어가 있나 해서. 오케이. 그러면은 그냥 그거나 한번 해보자. 사다리 타기. 꼭 넣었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어요? 아, 주발이요.
주니어 발로.
주발. 분홍 토끼.
주발 한 번 더.
아, 지랄마 진짜로. 뭔 이런 내 이런 거 하자고 한 거 되게 재미없어요 진짜. 이런 거 넣으라고 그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제 종류별로 해야 재밌잖아요.
좆까.
주발 한 번 더.
진짜 노잼이에요. 그만해요 진짜. 펭귄도 조율이니까 펭귄하라고? 아, 근데 뭔가 메이플 근본은 역시 좆됐네.
갈강.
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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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오공, 원숭이, 갈강, 분홍토끼. 저 3번 찍기로 했습니다. 갈게요. 3번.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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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아, 진짜 말도 안 되잖아요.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진짜 말도 안 돼. 아, 진짜 개 맛없네 씨. 아, 진짜 어이없네 씨.
궁수 맛이 어때?
궁수요? 아니 근데 아직 모르겠는데? 뭐 표도할 때랑 이게 나중에 3차 하면은 그때 체감이 좀 심하려나? 이거를 해야 될걸 아마? 이열치열 극기훈련 엑스텀프랑 버블링. 엑스텀프랑 버블링 잡으러 가고 싶은데? 지금 잡기 힘들다고요? 이거 잡기 무조건 잘 잡아요. 보여줄게. 아니 이게 템이 말이 안 돼서 못 잡을 수가 없어요. 못 잡으면 버그임. 그냥 말이 안 되는 게임임. 봐봐, 개잘 잡잖아. 야, 이거 커닝시티, 야 이거 그대로 커닝파케까지 이으면 재밌겠는데? 야, 좀 이따 커닝파케도 하자. 빨리 끄고 밥 먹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지금 재밌어서 끄기가 싫네.
좆된 것 같습니다. 왜요? 안 잡혀요? 와보세요. 네. 한번 와보라고요? 뭔데? 도대체 뭐길래. 아, 이걸 못 잡는다고? <laughs> 오케이. 경쿠 받았고요. 카산드라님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어. 이건 뭔가요? 특별한 이벤트 하면은 뭘 주는 거지? 순덕이도 파티에 껴서 도와달라고요? 아, 시프인데? 아, 내가 시프랑 친해봐서 아는데. 아, 이거, 아, 이 시프. 아, 진짜 존경합니다. <laughs> 군밤 모자 좀 껴주면 안 되냐고? 아, 맞네? 와우! 이열. 아니, 근데 진짜 근본 넘치네, 룩이. <laughs> 아니, 룩 근본 넘치는 거 봐. 미쳤음, 그냥. 말도 안 됨. 그리고 경험치도 은근 잘 오르는 것 같아. 대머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처음에 이야기할 거 하고 그리고 바로 시작하려고 궁수 쪼렙 1등 템 끼고 있습니다. 지금 대머리야, 네가 뭔데 쪼렙 <clears throat> 1등 궁수냐. 네, 그러실 수 있죠. 당연히 이해합니다. 자, 첫 번째 빠밤. 군밤 장수 모자. 이거 무려 초록버섯 잡다가 직접 먹은 군밤 장수 모자 끼고 있고요. 개질이죠. 네, 그리고 지금 딸기맛 아이스바, 네, 7월 24일까지 사용 가능. 이거 네, 공격력 5 올려주는 아이스바 물고 있고요. 그리고 12 노목, 예, 스위칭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 10퍼, 장공 10퍼 2장, 장공 60퍼 3장 들어간 노목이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서버에 <laughs> 단 하나밖에 없는 이런 병신짓 아무도 안 해. 도대체 뭔 돈지랄이야. 예, 소리 욕먹으면서 만든 워보우 10퍼 3작 워보우입니다. 일단 끼고서요, 저렙인데 사냥을 잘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이것저것 부캐 컨텐츠 밀기 위해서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오늘 이제 뭐 할 거냐, 개미굴, 와보땅, 대만, 커닝파퀘, 뭐 쪼렙 컨텐츠 기본적인 것들이죠. leveling도 좀 잘 되고 퀘스트도 있고 한 맵들이라서 일단 개미굴, 와보땅 순으로 좀 가볼 것 같고, 레벨 좀 밀어지면은 커닝파퀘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지금 부캐 좀 같이 하고 있어서 그 형이 지금 전사여서 같이 지금 사냥을 못해요. 못 잡더라고요, 몬스터를. 그래가지고 제가 따로 먼저 개미굴을 먼저 잡고 있기로 해서 먼저 가겠습니다. 시작해볼까요? 개미굴 잘 잡죠? 잘 잡을 거예요. 뿔버섯이 좀 나오는 자리에서 좀 잡으면서 경험치 35 오르네? 잘 오르는 건가? 잘 오르는 것 같기도 하고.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안녕하세요. 이게 뭐더라? 이거 그거네. 그 쪼렙, 와, 이거 그거잖아. 이거 그 예전에 주셨던 그거죠. 그 쪼렙의 그 세트. 와, 잠시만요. 제가 일단 받으라고요? 오라고 할게요. 아, 먼저 받아서 가지고 있으라고? 템창이 되려나 이게? 잠깐만요. 7칸. 7칸 있어요. <clears throat> 브라운 핀터 드릴게요. 쪼렙템에 10퍼랑 60퍼작. 솔직히 근데 이속템이 다 있어서 괜찮을걸요? 아, 돌려서 쓰라고요? 알겠습니다. 이거 사람들한테 저희 부캐 키운다는 사람 있을 때 좀 빌려줘야겠네. 궁수 방어구 보조템은 그냥 제한 없으니까 마음껏 쓰라고요? 아, 오케이 오케이. 네네. 20제 템. 그렇게 할까요? 방어구만 좀 사와볼까? 저 방어구만 그럼 좀 사오겠습니다. 방어구 세트 한번 입어볼까? 활. 와, 근데 battle bow랑 공격력은 똑같네? 요건 참 맛있네요. 일단은 옷 파는 사람은 HP를 올려주는 레드로 갈게요. Feather wing hat. 이게 스탯이 안 붙어 있어서 25레벨 어차피 가까야 되네. 귀걸이. 아무 기능도 없지만 간지용으로 은귀걸이. 덱스를 올려주는 덱스 좋아 hard leather. Hard leather 바지. 신발은 이속 올려주는 거 신고 싶은데? 빨간색. 나 왜 바지가 없어? 바지 안 샀나? 나 바지 안 샀어, 형들?
얼마나일까요?
나 바지 어디 갔어? 입은 거야? 아니, 이건 너무, 이건 너무, 아니, 바지 입은 거야, 이거? 아니, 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오류 아니야, 이거? 이상한, 야, 잠깐만.
아니, 아, 텐시아 형! 혹시 이거 어떻게 돼? 이거 뭐에 의도한 거예요? 이거? 아니, 바지가 없어. 아니, 무슨 티팬티 같아. 아, 이거 좀 어떻게 좀, 예. <laughs>
하이 실종.
예, 좋네요. 예, 좋으시잖아. <laughs> 와우. <clears throat> 어떤? <laughs> 활 쏠 때마다. <laughs> 어디 만화에 나오는 그 패션, 그런 패션 같네.